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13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유명한 사랑장이지요. 이 고린도전서 13장은 12장부터 시작된 성령의 은사에 관한 내용이 바로 여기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장 마지막 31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말씀하신 후에 가장 큰 은사, 또 가장 좋은 길, 이것이 뭐냐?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13장의 내용입니다. 교회의 사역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무엇을 위해서 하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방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언도 할 수 있었습니다. 병 고치는 능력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할 수 있는 걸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은사를 왜 주셨느냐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 것이냐, 무엇을 위해 사용해야 될 것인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사랑을 목적으로 은사를 사용하되 그 사용하는 방법 또한 사랑의 방법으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자, 먼저 1절로 3절까지 바울은 사랑을 뺀 그 어떤 것도 무익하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그랬지요. 고린도의 은사주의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바로 방언이었거든요. 사람들은 그것을 천사의 말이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건 이방 종교에서 행하는 예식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시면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그랬습니다. 여기서 비밀과 지식은 계시로 얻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비밀과 지식입니다. 즉 그 지식을 가지고 예언을 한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서 깨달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사람들 앞에서 설교하고 가르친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설교가 아무리 능하고 그 내용이 하나님의 계시의 내용을 잘 전달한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 역시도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당시 로마 헬라 사회에서는 부자들이 한턱 내는 일이 흔했다고 그래요. 지금도 발견되는 비문들을 보면 도시를 위해 크게 헌금을 한 사람들에 대한 칭송비들이 많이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거액의 헌금을 통해 명예를 얻고 권세를 얻고자 한 것이지요. 그리고 고대 사회는요, 자신의 신념을 시위하거나 영웅적인 모습을 보이기 위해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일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알라를 위해 거룩한 전쟁에서 순교하면 낙원으로 직행한다, 이런 교리가 이슬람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슬람의 자살 특공대가 미국의 무역센터를 들이박았던 게 2011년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자기 희생, 그 어떤 행위라도 사랑이 동기가 되지 않는다면 아무 유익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말과 행동에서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동기가 되고 사랑이 목적이 되고 사랑의 방법으로 행해야만 그 말과 행동이 유익을 주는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4절로 7절까지는 사랑의 본질에 대해 교훈을 하는데요. 사랑을 주어로 해서 사랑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먼저 4절과 5절은 사랑이 아닌 것에 대해 먼저 정의를 내립니다. 4절 중반에 보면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이걸 정리해보면 한마디로 이기심이 들어간 것은 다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 되고 내 기분이 중심이 되고 내 마음이 중심이 되고 내 감정이 앞서고 내 유익이 앞서는 것은 사랑이라 할 수 없다는 거죠. 반면에 진정한 사랑은 나를 넘어 예수님이 우선이 되는 것이 다 사랑입니다. 4절 앞부분에 보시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그랬습니다. 오래 참는 것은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게 복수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을 보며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반면에 온유함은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친절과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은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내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의 빚을 탕감해주는 이것이 온유입니다. 이미 예수님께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도 70번씩 7번이라도 이웃을 용서해서 적극적으로 친절과 선을 베풀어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6절에 보시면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그랬습니다. 사랑은 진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절대적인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 기뻐하는 것이지요. 말씀이 무시당하고 왜곡되고 말씀의 원칙이 무너지는 것을 불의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말씀의 원칙이 무너지면 여기에 부패하고 비리와 부정의 자리를 잡고 뇌물과 청탁이 자리를 잡게 되지요. 사랑이라면 이런 불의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올바로 서기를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사랑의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사람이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7절 말씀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랬습니다. 이때 무조건 참고 무조건 견뎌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말씀대로 살고 진리의 길을 걷는 것은 좁은 문을 통과하는 것이고 좁은 길을 걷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그 길은 협착하고 힘이 들어 찾는 이가 적습니다. 반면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넓은 길을 걷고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걸으면서 좁은 길을 따라 진리의 길을 걷는 사람들을 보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싫어하고 미워해요. 아니, 저만 옳고 나는 틀렸다는 것인가 생각하면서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또 기분 나쁘게 생각합니다. 심지어 그 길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박해하고 핍박합니다. 하지만 이 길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임을 믿기에 그 길의 끝에서 우리는 주님 만날 것을 바라고 소망하기에 그것을 참고 견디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진리에 대한 사랑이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시오. 주님을 따라 진리의 길을 걸으십시오. 그 길이 좁은 길이라 할더라도, 그래서 핍박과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 길을 잘 견뎌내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8절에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언과 방언과 지식, 이건 은사죠. 은사는 하나님 나라의 유익이 되는 동안에 사용이 되지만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이 되지 않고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그것은 소멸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아니 그 이후에도 영원토록 지속되는 하나님의 본성, 속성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속성을 닮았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이죠. 특히 인간이 말씀에 대한 지식으로 말씀을 해설하고 설교하는 걸 예언이라 말씀드렸죠. 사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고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해서 성도들의 신앙에 유익을 끼치는 것이지요. 하지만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오시면 부분적으로 알고 전하던 예언은 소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언, 방언, 지식, 이것들은 모두 부분적인 것이고 어린아이의 깨달음 정도의 수준밖에 안 돼요. 그저 거울을 통해 희미하게 진리를 비추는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러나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이요, 완전한 지식이요, 장성한 사람의 깨달음이요, 장성한 사람의 생각 같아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13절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다 영원하지만 그 중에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본질적 속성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인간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의 동기가 되고 방법이 되고 목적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보다 더 사랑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에 진리와 사랑을 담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매 순간 의미 있고 목적이 분명한 삶을 살아서 이 땅에 사랑 아닌 것들을 싫어하고 오직 사랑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 없는 삶이 얼마나 공허하며 허무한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 아닌 것과 사랑을 잘 분별하여 사랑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진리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사랑 아닌 것은 버리고 오직 진정한 사랑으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헌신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